오늘 말씀은 르무엘 왕에게 전해진 지혜의 말씀으로 나타나지요. 말씀을 보시면 앞부분은 르무엘 왕에게 전해진 지혜의 말씀, 뒷부분은 현숙한 여인에 대한 말씀이 나타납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 중에 앞부분인 이 르무엘 왕에게 전하여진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여기서 르무엘은 하나님에게 속한 자라는 뜻의 이름입니다. 따라서 오늘 주신 말씀이 하나님에게 속한 왕, 나아가 하나님에게 속한 주의 성도, 우리 모두가 함께 따라갈 말씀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겠죠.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은 르무엘의 어머니가 그의 사랑하는 아들에게 어떤 지혜를 이어가게 할지를 전해주었던 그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왕이 되어 이제 이 나라를 다스려야 하는데 어떻게 그 나라를 잘 다스리는 왕이 될 수 있을까? 무엇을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무엇을 넘겨주어야 정말 이 아들이 주어진 삶을 왕으로서 잘 살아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 빠지기 쉽고 넘어지기 쉬운 그러한 구덩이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다른 건 몰라도 꼭 이곳은 넘어가기를, 여기에 빠지면 너무 크게 넘어질 수 있으니 아무쪼록 이것만큼은 주의해서 지나가기를, 그런 마음으로 권면을 합니다. 그 권면들이 이런 것이죠. 여인에게 과하게 빠지지 말며, 정복에 빠지지 말고, 또 술에 빠지지 말라 권면합니다. 왜 이러한 것들에게 과하게 빠져서는 안 되는지에 대해서 오 절에 술에 대비하여 잘 표현하고 있죠. 왕이 이런 것들에 빠지면 법을 잊어버린 채 고난받는 백성들에게 제대로 된 판결을 주지 못하고 나라와 백성을 힘들게 하는 왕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분을 잃어버린 것이지요. 육 절에서 칠 절은 그런 왕을 질책하는 것입니다. 너가 탐할 포도주와 독주를 죽을 사람이나 마음이 무거운 사람에게나 주어버려라 고 말을 합니다. 차라리 그들은 그런 술을 통하여서 잠시 그 고통을 잊을 수도 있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당장의 문제를 정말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정말 왕이 술을 피해야 하기 때문에, 술에 빠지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그것을 강조하는 맥락으로 그런 것들을 다 줘버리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팔 절과 구 절에 얘기합니다. 진정 왕이라면, 정말 한 나라를 다스리고 보살피고 지키고자 하는 참된 왕이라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말해줍니다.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들을 위해서 입을 열라. 공정하게 재판하며 어려운 사람들의 그 입장에 함께 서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좋은 어머니죠.
아들이 왕이 되어 여자에 빠지고 권력에 빠지고 술에 빠져 자기 본분을 잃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받는 왕, 자신도 살고 나라도 살고 백성도 살리는 그러한 왕으로 세워지게 귀한 지혜를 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하고 계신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다른 유혹들을 따르다가 정작 내 삶에서 지켜내야 할 본분을 잊어버린 채 살지 않기를 우리 주님은 바라십니다. 술, 이성, 권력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무엇이든 내게 주어진 소명을 잊지 않고 공의, 정의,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가 있는 곳에 우리의 삶을 세워가기를 주님은 원하시죠. 우리에게도 부르신 자리가 있습니다. 르무엘처럼 말이죠. 베드로전서 이 장에서는 베드로가 산 돌이신 예수님과 그를 따르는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사실은 머릿돌이며 산돌 곧 그리스도이심을 그가 말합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들에 대해 얘기하죠. 베드로가 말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이 보배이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산돌이 아니라 그저 그들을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과 같은 존재일 뿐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이어가는 말이 이 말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따를 때 저와 여러분은 이 땅의 걸림돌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 그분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이런 큰 복을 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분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불러주고 계시지요. 우리에게도 주어진 삶의 소명의 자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르무엘 왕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우리의 본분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에 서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주님의 소명이 있으실 거예요. 모든 유혹을 이겨내고 우리에게 주어진 본분을 잘 지켜내어서 나도 살고 교회도 살고 가정도 살리고 이웃에게도 덕을 선포하는 우리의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